눈 결정? 그거 그냥 그림 아이가. 실존하는 거 맞음? 네, 실제로 있는 거 맞고요. 폰카로 찍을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투리 쓰면서 강도는 아니지만 강도같이 눈 결정 찍는 괴짜입니다. 오늘은 긴 말 말고 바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전면 카메라 동영상 모드로 가서 녹화를 눌러놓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몇 가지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젓가락과 숟가락이 필요한데 집에 없는 분들 잘 없겠죠? 그리고 약간의 물과 그 물을 담을 수 있는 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필요한 게 랜턴이 필요합니다. 뭐 밝으면 밝을수록 좋습니다. 으악, 눈뽕! 저는 집에 있는 랜턴 두 개를 전부 챙겨왔습니다. 랜턴들을 전면 카메라 옆으로 대충 놓아주면 됩니다. 뭐 신경 써서 놓을 필요 없어요. 그냥 밝기만 조금 더 해주는 정도거든요. 그리고 아까 챙겨온 물을 젓가락으로 아주 소량만 찍어서 전면 카메라 위에 정확하게 놓아줍니다. 요거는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 전면 카메라 위로 물방울이 정확하게 묻도록 이렇게 딱 정밀하게 콕 찍어주세요. 잘 안되노? 다시 정밀하게 콕, 콕, 아이씨, 콕, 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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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라. 이제 올라갔죠, 물방울이. 이렇게 물방울이 올라가면 아주 가까운 지점에 초점이 맞게 됩니다. 자, 이제 모든 세팅은 끝났고요. 아까 준비한 숟가락으로 눈을 퍼가지고 렌즈 앞에 초점이 맞는 부분까지 정확하게 거리를 맞춰서 조심스럽게 눈을 갖다 대면 됩니다. 우와, 뭔가 눈 결정이 보이는 것 같으면서도 뭔가 좀 다 부서진 것 같고 아쉽죠? 여기에서 약간의 어려움이 발생합니다. 일단 눈 결정은 내리자마자 아주 추운 상태에서는 모양이 이쁘게 잘 보존되어 있지만 내린 지 오래되었고 살짝이라도 온도가 높으면 모양을 유지하지 못하고 녹아버립니다. 그래서 모양이 완전히 보존된 결정을 찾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동안에 한파로 진짜 추웠는데 오늘 하필 날씨가 풀려가지고 이렇게 촬영하면서도 눈이 실시간으로 녹아버립니다. 그래서 최대한 덜 녹고 이쁜 결정을 촬영하기 위해서 일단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온도를 최대한 낮은 채로 유지하고 내린 지 얼마 된 눈을 찍었더니 와, 이번에는 그래도 일부분이긴 하지만 결정 모양이 조금 살아있죠. 하지만 만족할 수 없지. 다시. 이게 날씨가 많이 풀리고 약간 조명의 영향도 있다 보니까 촬영하면서도 실시간으로 녹고 있는 게 보입니다. 그래도 제대로 찍을 때까지 다시 도전. 아, 이번에도 끄트머리만 나오네. 아이씨 하다가 눈을 엎었는데 물방울 렌즈가 사라져서 아우 놀래라 이씨. 도둑인 줄. 다시 물방울을 톡. 자, 도전합니다. 보일 듯이 보일 듯이 보이지 않는 눈 결정 결정 결정. 아, 짱난다 진짜. 씨. 아이씨. 다 조금씩 뭔가 미완성이죠. 아, 진짜 하기 싫네. 어? 어? 오, 오. 약간 작긴 하지만 살짝 모양은 보이죠. 그래도 희망이 좀 보입니다. 근데 또 금세 녹아삐네. 아유씨.
이제 슬슬 힘드니까 물방울 렌즈를 약간 보수한 다음에 눈뭉탱이를 숟가락으로 잘 퍼가지고 카메라 앞에 갖다 대보겠습니다. 와, 뭐야, 완전체다. 와, 드디어 만났네. 아, 이십 분 동안 눈 찍었는데 완전체 결정은 처음 만났습니다. 지금 찍으니까 슬슬 녹고 있죠. 아, 완전히 다 녹기 전에 한번 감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이쁘다. 이게 그림이 아니고 실제로 이런 결정이 있네요. 아, 아이고, 녹고 있네. 아무튼 스마트폰으로 눈 결정 이쁘게 찍기 이렇게 성공했습니다. 방법과 준비물은 되게 간단하지만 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야 찍을 수 있는 눈결정입니다. 하지만 힘들게 찍은 만큼 제대로 된 눈결정은 너무나도 아름다웠습니다. 그리고 제가 밤에 찍어서 좀 더 힘든 것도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번에 스마트폰과 물방울을 가지고 이쁜 눈결정을 한번 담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 채널에 다른 꿀팁들도 많이 있으니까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개바, 개바. 아, 진짜 이쁘다. 고생한 보람이 있어. 있어, 있어.